어?
반야님 어디 계시? 반야님 지킬 거야 나. 내 친구 건들지 말라 그랬디.
아니 얘 이거 진짜 옥자 닮았다니까 이거.
뭐야? 안 통해? 오, 안 통해? 안 통해? 안 통해? 안 통해? 안 통해? 칼로 쑥컹 쑥컹 쑥.
아, 이거
어, 옥자 닮았다니까.
어?
갑옷 입고 데미지 안
쌍추다.
<laughs> 이제
들어가.
쌍추다. 야, 쌍?
아 죽었잖아. <laughs>
우리 옥자.
삼가 쌍추의 명복을 빕니다.
우리 옥자.
오, 이거 쌍추 또 있다.
어, 쌍추다, 쌍추다, 쌍, 어, 쌍추 많다.
미친놈들.
쌍추 톡톡톡.
다 죽였어. <laughs>
오, 앞에 큰 쌍추 있어.
어,
큰 상수는 뭔데? 어디?
쌍추 톡톡톡.
오, 뭐 이렇게 커? 저 뭐야?
수컷 쌍추. 너 뭐야? 왜 자꾸 꼽쳐 두 방 컸나?
또 온다. 뭔가 몰려온다, 막.
네. 돌진!
어, 뭐 십자가 떴어.
예, 여기, 여기 끝이 보인다.
십자가 떴어.
끝이 보여. 끝이 보여.
어, 십자가다. 벌써?
여기 보스가 뚫린다는 건데.
오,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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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
아, 나 여기, 나 여기 길 하나 알아. 여기, 여기, 여기 책 하나 있어요.
어, 나 씨, 나, 나 다구리.
나 여기 걔가 레벨 고수, 아, 일단 이제 정리하고. 레벨 고수가 알려줬어요. 여기. 먹고 올게.
어디로 가야 돼? 올라가야 돼?
실베 일로 와, 여기, 여기.
이쪽, 이쪽, 이거 삽, 삽, 삽인데?
여기 보면은,
이거 엑스칼리버야? 뭐야?
요 위에서,
아, 여기 열쇠구나.
여기서 점프, 요, 요 끝에서. 여기 낙댐 개세다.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던데? 올라가던데? 위로.
여기서 어떻게 올라가?
근데 여기까지밖에 안 봤어, 사실 귀찮아서.
뭐 엄청 몰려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또?
그러니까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실베 반대, 어, 여기, 여기.
빨리 먹어, 너가.
어.
아니, 몰려오잖아.
오케이, 먹었어. 아, 이거 그거네. 피 반 줄어드는 거.
또 그들이 온다. 야, 여기 위에 저, 저한테 와요, 반야님.
나 이거 아예 못 오는 데 있어, 지금.
아, 네.
우리 피 조금 줄어들었, 삼분의 일 줄어들었어요.
예, 누구냐? 쌍추야, 이쪽으로 와.
아, 살려줘, 어디야?
뒤에.
니 뒤, 뒤.
아, 내 맘 몸빵 할게. 죽여줘.
거기 사고.